도쿄 메트로 정기권 판매소가 있는 우에노역 정기권 판매소에서 파스모 카드에 도쿄 서브웨이 티켓 이십사 시간권을 등록했습니다. 네, 나리타 공항 삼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나리타 공항 삼 터미널에서 도쿄 서브웨이 티켓 판매소를 찾고 있는데요. 바로 여기 버스 승차권 엘씨비 Low Cost Bus Ticket, 저렴한 승차권 판매하는 곳에서 도쿄 서브웨이 티켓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Hello. Can I buy Tokyo Subway ticket here? 아, twenty-four hour ticket eight hundred yen. forty-eight hour ticket twelve hundred yen. seventy-two hour ticket fifteen hundred yen. 음. 여기 나리타 공항 버스 승차권 판매소에서 도쿄 서브웨이 티켓 이십사 시간권, 사십팔 시간권, 칠십이 시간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권은 팔백 엔, 사십팔 시간권은 천이백 엔, 칠십이 시간권은 천오백 엔입니다. 여기 말고 이 터미널, 여기는 삼 터미널인데요. 이 터미널, 일 터미널 모두 버스 승차권 판매소에서 이 도쿄 서브웨이 티켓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도쿄 서브웨이 티켓 결제는 현금만 가능하고 직원에게 여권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기는 나리타 공항 이 터미널에 있는 엘씨비 버스 승차권 판매 카운터입니다. 여기에서도 도쿄 서브웨이 티켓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나리타 공항 일 터미널도 마찬가지로 엘씨비 버스 승차권 카운터에서 서브웨이 티켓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도쿄 서브웨이 티켓을 여기 파스모 교통카드에 결합해서 사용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도쿄 메트로 정기권 판매소가 있는 곳으로 가야만 하는데요. 그 정기권 판매소가 있는 지하철역으로 이동할 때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기권 판매소가 없는 지하철역에서 정기권 판매소가 있는 지하철역으로 갈 때 비용을 무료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한번 여기 안내소, 역무원이 있는 안내소에서 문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いません。
はい。
あの、定期券売り場は上野、上野駅にありますね。
はい。ご用、はい。ご用件はどのようなご用件になります
あの、ここ、パスモカードに東京サブウェイチケットを登録したいですけど、その移動するその料金は無料でできますか？
か？あー、はい。あー、はい、
なんかホームページで定期券売り場まで行く場合、あ、はい。
はい。はい。あ、ちょっと調べます。あ、じゃあ上野に行くのに、えっと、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の切符買っていただいて、こちらで反抗しますんで、それで、あの、上野に行ってもらって、上野でその定期券売り場でしかできないことをやっていただくと、例えば、まあ、定期券を買うとか、やると、その払い戻ししますよっていう手続きの手順になるんですけど、なんで、まず切符を買っていただかないといけなくて、一回買って、そうですね、反抗しますんで、
あうん、はい。ああ、あで、こ、ここ来て。はい、はい、はい。あの、定期券売り場は何時までですか？
にじゅうじなんで、あとよんじゅっぷんぐらいです。
ああ、あ、そうですね。あ、はい。
はい。
わかりました。
はい。
네, 지금 역무원과 일본어로 소통을 했는데요. 일단 여기 역에서, 여기는 키타센주역인데요. 키타센주에서 정기권 판매소가 있는 우에노역까지 승차권을 구입을 합니다. 백팔십 엔인데요. 구입을 해서 그 승차권으로 우에노역으로 가서 그 정기권 판매소에 제시를 하면 백팔십 엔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여기 역무원에게 확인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승차권을 구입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승차권 구입.
현금 또는 카드를 투입하십시오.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스이카 카드와 함께 승차권이 나왔습니다.
잊지 마시고 받으십시오.
현금은 없고 스이카 카드 혹은 파스모 카드, 교통카드 잔액만 있을 때는 이런 방법으로 승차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에노역 정기권 판매소로 가기 위해서 일단 승차권 발급을 했으니까 직원에게 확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すいません。
あ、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あ、はい。
あ、はい、すいません。じゃあ、こちら押しましたんで、あの、降りる駅で、あの、見せてください。
あ、はい。
はい、そのまま取ってもらって大丈夫です。
あの、上野駅の定期券売り場はどこにあります
日比谷線なんで、左まっすぐ行って突き当たり右です。
か？あ、日比谷線で上野駅出てすぐありますか？
はい。はい。すぐありますね。
あ、はい。
はい。ありました。そのまま何もしない。
はい。 자, 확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 상태로 개찰구에 투입하지 않고 그대로 통과를 하겠습니다. 우에노역으로 가기 위해서는 히비야선을 타야 하는데요. 여기 키타센주역에서 히비야선 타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お乗り換えです。
네, 히비야선 전철에 탑승했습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Nakameguro on the Hibiya Line.
지하철을 타고 키타센주에서 우에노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에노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정기권 판매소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하는데요. 정기권 판매소 위치를 먼저 확인을 하겠습니다. 어, 이쪽에 있을 것 같네요. 역무원실. 네, 여기 우에노역 개찰구로 왔습니다. 승차권을 여기서 투입하면 안 되고 여기 역무원에게 또 설명을 해야 합니다. 설명을 하고서 정기권 판매소로 가겠습니다. すいません。これ、北千住駅から、あの、定期券売り場行く。
ああ、はい。じゃあそれ持ってってもらって、これ切符こ、こっち通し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そこ。
はい。
改札機。
あー、はい。
そこにこの切符入れて、できればそこ、正面右にあるんで、その、うん、この反抗してあるやつは持ってってください。
はい。あ、すぐですか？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이 표를 넣어야 합니다. 여기다가. 아, 네. 아, はい。 자, 이 표를 가지고 이거는 환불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여기 정기권 판매소, 아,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일 번, 이 번 출구 나가는 방면 쪽에 정기권 판매소가 있습니다.
扉が開きます。ご注意ください。
これであの来ましたけど、あの北千住からあのここで、あのここパスモカードにあの東京サブウェイチケットにじゅうよじかん券をあの登録は、はい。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パスポートありますか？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はい。じゃあ先にまずこちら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お金お返ししますね。
あ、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す。
で、こちらは本日も使い終わってるので、消去させていただいて、新しく購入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あ、そうですね。あ、そうですね。
はい。と、何時間券を買いますか？
あ、にじゅうよじかん券ですけど、
うん。じゃあこの、ここに簡単ににじゅうよんとだけ書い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あ、
えっと、東京サブウェイチケット、あ、ティーエスティーにじゅうよんって書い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こ、ここですか？
はい、大丈夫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買い求めいただくと、もう今からご利用開始になっちゃうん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
え、なんと、
うん、もう、この今買った時点から乗車券のご利用が始まるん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
あ、でも時間がまた残っ、
いやいや、もうアイシーカードだともうスタートしちゃうんですよ。
あ、はい。
こちらの券のタイプであれば、自動改札に通してからご利用開始になるんですけど、こちらのアイシーカードで今から開始のものでいいですか？
あ、はいはい。あ、今からすぐですね。
うん、今から、はい、大丈夫ですか？
あ、そうですね。はいはいはい、大丈夫です。
うん。まず、あとお支払い方法なんですけど、現金とカードどちらで払いますか？
ああ、あ、現金。
現金で、はい。
あ、クレジットカードもできますか？
カードも、えっと、こちらのブランドのもとにしたらお買い求めいただけます。
ああ、ビザ。なんか、タッチしてできるクレジットカードもできますか？あの、うん。
はあるんですけど、それはうちの会社だけしか使えないものなので、はい。
ああ、そうですね。
で、よろしいですかね。
現金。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領収書は必要ですか？
あ、はい。
はい。お待たせしております。じゃあこちら東京メトロと都営地下鉄どちらも乗れるにじゅうよじかん券ですね。もう今この時点からご利用開始になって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はい。
にひゃくえんのお渡しと、こちら封筒注意点書いてありますのでお待ちください。
あ、あ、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곳 우에노역 정기권 판매소 운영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성공적으로 우에노역까지 이동하는 요금을 환불을 받았고 백팔십 엔 환불을 받았고 파스모 카드에 도쿄 서브웨이 티켓 이십사 시간권 등록을 마쳤습니다. 요금은 팔백 엔, 이십사 시간권 요금은 팔백 엔이었습니다. 현금으로 결제를 했고, 아, 역시 일본어가 좀 가능해야 여기 역무원들과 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본어가 가능한 경우에 이렇게 정기권 판매소가 없는 역에서 정기권 판매소가 있는 역으로 이동을 할 때 그 이동 비용을, 이동 비용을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마그네틱 티켓이죠. 도쿄 서브웨이 티켓 지하철 패스 구입을 할 때는 아무 때나 사용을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파스모 카드에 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등록하는 순간부터 시작 시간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잘 계산을 해서 파스모 카드에 등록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편리한 만큼 또 이런 역-, 어, 뭐랄까 번거로움이 좀 있네요. 잘 확인하고 편한 방법으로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파스모 카드에 도쿄 서브웨이 티켓을 등록을 했기 때문에 이 파스모 카드를 사용해서 지하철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이씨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비용이 따로 발생하지 않고 이 지하철 패스로 지하철 탑승이 가능합니다. 이런 마그네틱 재질의 도쿄 서브웨이 티켓 지하철 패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기 티켓 투입구에 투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この乗車券は使用できません。
네, 이 티켓은 사용기한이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도쿄 서브웨이 티켓을 등록한 파스모 카드를 아이씨 단말기에 태그하고, 네, 잔액은 현재 백삼 엔이 있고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기한이 표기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지하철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이제 목적지에 도착해서 다시 개찰구를 통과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자, 카드를 여기 태그하면 네, 이렇게 잔액은 백삼 엔이지만 전혀 사용이 되지 않았고 유효기간 표기가 되면서 이 도쿄 서브웨이 티켓으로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을 했습니다. 개찰구를 통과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승차권을 구입한 경우에는 여기 티켓 투입구에 승차권을 넣으면 되고, 파스모나 스이카 등 아이씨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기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도쿄 서브웨이 티켓 이십사 시간권을 등록한 파스모 카드를 사용해서 오다큐 전철을 타려고 하는데요. 물론 여기에서는 도쿄 서브웨이 티켓 사용이 불가능하죠. 이용 구간 범위를 벗어난 지역이기 때문에. 근데 이 오다큐선이 치요다선 지하철과 직결 운행을 하기 때문에 일단 오다큐선 전철을 타고 도쿄 서브웨이 티켓 사용 가능 범위 안으로 들어가서 이 서브웨이 티켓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등록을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구간 외에는 요금이 부과가 되고 서브웨이 티켓 구간에서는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태그를 여기에 하고, 네, 이제 잔액을 확인하고 사용 만료 날짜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는 이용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도쿄 서브웨이 티켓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이쪽에서, 네, 여기 있네요. 치요다 라인, 치요다선 방면이라고 되어 있네요. 직결 운행하는 열차를 타겠습니다. 오전 열한 시 삼십사 분에 출발하네요. 이, 이 번, 아, 사 번, 사 번 승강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삼 번 승강장, 사 번 승강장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지하 일 층인데요. 지하 이 층은 일 번 승강장, 이 번 승강장이 있네요. 저는 사 번 승강장에서 열차를 타야 합니다. 잠시 후에 열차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시모 키타자와 역에서 도쿄 메트로 치요다선과 직결 운행하는 오다큐선 전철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요요기 우에하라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부터는 도쿄 메트로 치요다선으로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부터는 도쿄 서브웨이 티켓 혹은 도쿄 메트로 지하철 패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파스모 카드에 도쿄 서브웨이 티켓 이십사 시간권을 등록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까 탑승한 시모키타자와역에서 여기 요요기 우에하라역까지 백사십 엔 요금은 별도로 내야 하는데, 이렇게 파스모 카드에 등록한 경우에는 파스모 카드에서 자동으로 백사십 엔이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도쿄 서브웨이 티켓 사용 가능 지하철 구간에서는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편리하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구간을 벗어나거나 구간을 벗어난 지역에서 탑승하는 경우에 이렇게 파스모 카드 도쿄 서브웨이 티켓 결합 패스를 사용하면 아주 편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마그네틱 재질의 티켓을 구입한 경우에는 구간 외 지역 요금에 해당하는 승차권을 따로 구입한 후에 이 티켓과 함께 지하철 구간에서 투입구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次は代々木公園です。この電 車はジェイアール常磐線 直通我孫子行きです。The next stop is 代々木公園。
네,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신바시역까지 왔는데요. 환승을 해서 아까 시모키타자와역에서 이 도쿄 서브웨이 티켓이 등록되어 있는 파스모 카드를 개찰구에 태그하고 열차를 탔는데요. 여기에서 나갈 때 과연 시모키타자와 요요기 우에하라 구간 백사십 엔 그 요금만 딱 빠져나갈 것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아이씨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오, 백삼십육 엔이 빠져나갔습니다. 원래는 백사십 엔인데 사 엔이 할인되어서 백삼십육 엔. 그리고 그 나머지 구간 도쿄 메트로 지하철 구간은 이 도쿄 서브웨이 티켓으로 무료로 탑승을 했습니다. 아주 편리합니다.